안녕하세요, 뮤즈입니다. 오늘은 픽스퀵 고속 무선 충전기 투인원 십오 와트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제품을 실제 사용해보면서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제품 구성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충전부예요. 여기에 스마트폰이나 뭐 에어팟 같은 거 올려서 무선 충전을 하고요. 이 측면 부분에 단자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에 유선 충전을 연결하면 되죠. 그리고 이 부분은 이 시계 겸 거울이에요. 여기 하단부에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자, 이거는 참고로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해도 되지만 반대로 돌려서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해도 돼요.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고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 아주 간단합니다. 네, 뭐 그냥 한 장짜리예요. 그만큼 사용이 쉽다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품질 보증서, 이 보증서는 픽스 정품임을 증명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부터 실제로 사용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제품을 사용하려면 상판과 하판을 결합해야 됩니다. 결합은 그냥 자유롭게 눌러주시면 돼요. 단자에 맞게. 다만 거울을 앞쪽에서 보고 싶다 그러면 충전 부분 앞쪽으로 거울이 향해 가고요. 만약에 반대로 하고 싶다 그러면 돌려서 이렇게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래 이 거울 부분은 필름이 붙어 있어요. 보호 필름이. 따라서 이걸 떼고 사용하셔야 돼요. 다만 어, 스티커를 뗐을 때 잘 안 떼질 수 있어요. 그러면 손톱으로 살살살 긁어내면 보호 필름이 잘 떨어집니다. 좀 연결을 했고요. 이 제품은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죠. 그리고 측면 부분에 충전 단자가 또 하나 있어요. 여기 요거 A 단자. 그래서 최소 십팔 와트 이상의 고속 무선 충전 어댑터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원래 사십오 와트를 지원하는데 단자가 두 개예요. 저기에 단자를 연결하고 꽂은 다음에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A 포트에 다른 디바이스를 연결해서 충전하는 거고요. 이 제품 자체는 C 포트에 연결을 해야 돼요. 네, 그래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좀 켜볼까요? 자, 불 들어오죠? 불 들어오고 여기 화면에도 표시가 됩니다. 이 디스플레이 부분을 보면 이 상단 부분은 시계입니다. 시계 요거 설정을 해야 되고요. 하단 부분의 날짜 요것도 설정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우측 부분에 보면 온도가 있죠. 실내 온도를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실내 온도가 몇 도인지 확인하고 싶을 때 뭐 온도계를 켜거나 아니면은 뭐 앱을 켜서 온도 측정을 하잖아요. 그럴 필요 없이 바로 그냥 이 디스플레이로 온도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제 이 제품이 고속 무선 충전이 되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가 있습니다. 현재 배터리를 확인해 보니까 팔 퍼센트네요.
네, 그러면 무선 충전기 위에 올려놓겠습니다. 열두 시 충전을 시작했고요. 이제 이십 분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충전하는 동안에 시계 설정을 좀 해볼게요. 이 측면에 M 버튼을 누르면 돼요. M 버튼이 있고요. 이걸 누르면 자, 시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열두 시 이십 분이죠. 열두 시, 그 다음에 다시 M 버튼 누르면, 자, 그리고 M 버튼을 누르면 됐고, 음, 자, 날짜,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이죠. 네, 이천이십이 년. 자, 그리고 지금 오월이죠. 이십이 일. 자, 이렇게. 자, 끝. 이렇게 되면 시계 설정이 끝났죠? 그러면 지금 현재 시각이 열두 시 이십 분에 자, 오월 이십이일이에요. 온도는 이십사 도. 이렇게 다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열두 시 이십일 분 현재 이십삼 퍼센트 충전되어 있습니다. 팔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이십사 퍼센트 충전할 때 이십 분 걸렸어요. 상당히 빠르게 충전이 되죠? 그럼 이 상태에서 다른 디바이스를 좀 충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마트워치를 쓰고 있는데 스마트워치는 일반 스마트워치를 쓰고 있어요. 애플워치를 쓰지 않고, 애플워치는 제 와이프가 쓰고 있고 저는 그냥 스마트워치를 쓰고 있는데, 스마트워치를 연결하고 그리고 이렇게 좀 연결을 해볼게요. 어, 충전되네요. 그렇죠? 네, 충전 정확히 잘 됩니다. 무선 충전과 유선 충전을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투인원 고속 무선 충전기 맞죠? 십오 와트를 지원하는 충전기 맞고요. 그리고, 어, 만약에 이 고속 충전되는 케이블이다 그러면 유선 충전 포트에 고속 충전 케이블을 연결해서 스마트폰을 고속 충전할 수도 있어요. 다만 지금 제가 이 A 포트에 고속 충전 케이블이 없어서, 어, 지금은 확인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 보면 지금 이게 꺼졌죠? 이 상태에서는 거울이에요. 보실까요? 거울. 거울 잘 보이죠? 그렇죠? 네, 거울입니다. 다시 화면을 켜면 조명이 들어오죠? 그러면 이제 시계, 온도계 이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상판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상판을 분리해서 이 뒤로 꽂으면 다시 화면이 켜져요. 보시는 것처럼.
정면에서 충전부가 안 보이고 정면에서 시계나 거울로 활용할 수 있죠. 근데 여기서 지금 궁금한 부분이 있어요. 상판을 분리했다가 다시 연결하니까 시계가 초기화됐습니다. 그죠? 네, 시계 초기화됐어요. 왜 그러냐? 어, 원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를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드린 건데, 이 뒷부분에 보면 건전지 슬롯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 커버가 있습니다. 얘를 분리해야만 이 건전지가 작동이 돼요. 이렇게 건전지의 그 보호 커버인가요? 얘를 분리한 다음에 이 건전지를 끼워 넣으면 이제 메모리 기능이 작동합니다. 시계를 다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만약에 얘를 뭐 분리하거나 전원을 끈단 말이에요. 혹시라도 전원이 중, 그 공급이 안 될 때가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 어, 얘는 전원이 차단됐다가 다시 연결되더라도 다시 꽂으면 보시는 것처럼 원래대로 시계가 보여요. 그러니까 이 뒤에 있는 배터리가 이 시계의 설정을 기억하는 거죠. 그래서 분리되면 그 설정을 기억하고 화면만 꺼진 상태예요. 다시 연결하면 다시 시계가 보이는 거죠. 이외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장시간 충전에도 안전하고요. 이물질 감지 보호 기능이 있습니다. 또한 과전압, 과방전, 과충전 방지 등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고 있지만 침실 화장대 위에 올려두고 사용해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거울 기능이 있으니까 여성분들의 경우 사무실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